먹는 것도 시원치 않고 배는 항상 부르고, 우울증, 심장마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심장마비 두 번이나 왔어요. 그 다음에 저체온, 삼십오 도에서 그 밑이나 그, 그 삼십오 점 일 도나 여기를 계속 오르는 늘 추웠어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체온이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 그러고, 이불 속에 있으면서도 이 체온이 떨어지면 암이 제일 먼저 찾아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삼십오 점 이하로 오고, 파킨슨병. 예, 제가 그 병원에서 코로나 예방주사 맞으러 가면은 간호사가 그 자기 주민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를 쓰라고 그래요. 사람이 많이 와서 줄로 서 있으니까. 근데 나 손이 떨려서 못 쓴다 하니까 아이 그냥 쓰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연필을 갖다 대니까 이게, 이게 동서남북 왔다 지, 지 멋대로 돌아다니는데 그 정도로 떨고 북을 뜨면 흘러서 흙을 입에 넣지를 못했어요. 그렇게 떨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파킨슨 끼가 있는가 초기 증세를 아는 방법, 다리 한쪽 다리로 서가지고 중심을 잡아서 서보세요. 오래 못 서 있으면은 자꾸만 빨리 넘어지고 이러면 파킨슨 초기 증세예요. 어느 쪽, 오른쪽 왼쪽 다 한번. 그 다음에 이제 사구체 신장, 콩팥에 사구체라는 모세혈관이 덩어리가 들어있는데 얘가 망가지면서 몸이 수분을 못 빼고 칼륨도 염분도 뭐 이런 걸 걸러줘야 되는데 알맞게 다 걸리는 게 아니라 필요한 양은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내보내야 되는데 내보내지를 못하고 항상 오버되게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구체, 콩팥을 이제 이걸 보고 만성 신부전증이라고 합니다. 온몸이 뜬, 붓고 이래요. 그럼 몸이 붓는다는 게 물이 배출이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만성 신부전증 환자, 콩팥이 망가진 사람은 물을 조금만 먹으라고 해요. 이백 씨씨 하루에. 근데 대부분 보면 이 리터 먹으라 그러잖아요. 그 얘기는 나중에 또 하겠습니다. 소변이 안 나오니까 이제 이뇨제를 세 알씩 먹었어요. 세 알. 원래 한 알 주는데 두, 먹어서 안 되니까 두 알 주고 그 다음 또 안 되니까 세 알. 그때서 이제 소변이 하루 종일 뭐 며칠 가도 소변을 안 넣어요. 마렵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전신 부종이 오고 아까 얘기했죠. 그 심장마비 오는데 어깨 통증. 거기뿐만 아니라 허리 협착증, 당뇨 환자는 제가 보니까 거의 다 협착증이 와요. 밑에 등뼈 있는 데서. 이 협착증이라는 거는 분리가 돼가지고 허리를 구부릴 때 이렇게 구부러져야 되는데 이게 쩔어 붙었어요. 마디마디가 몇 개가 여러 붙어 있는 거. 그 다음에 무릎, 무릎하고 점 찍어야 되는데 무릎이 제가 이제 사진 찍으러 많이 다녀가지고 전 세계의 높은 산, 좋은 산, 경치 뭐 이런데 대한민국의 한라산, 백두산까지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지리산이고 뭐 그 정도로 다녔는데 무릎이 거의 이 저기 물렁뼈가 다 따라서 없어져 삐걱삐걱 소리 나고 엑스레이를 여러 군데 찍어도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초신경이 다 죽어서 마비됐고요. 그 다음에 통풍. 통풍은 소변을 못 보니까 콩팥에서 통풍은 그 요산을 걸러줘야 돼요. 근데 요산이 걸러지지 않으니까 무릎이고 발가락이 손가락이 이런데 마디마다 요산이 그 현미경으로 보면 별처럼 생겼어요. 뾰족뾰족. 그게 침착되면은 이제 통풍이 바람만 불어도 이렇게 지나가도 통증이 오고, 통풍이 오면은 꼭 뭐가 따라오냐면은 바로 신경성 저림도 와요. 막 다리가 저리고 막 이런 거. 근데 여기는 그 저림이 없는데, 그 다음에 피부 색이 시커멓고 특히 입술이 시커멓습니다. 이제 콩팥이 망가지면 입술이 시커매져 가지고 피부색이 아주 입술색이 푸르고, 근데 여러분들 당뇨가 심하면은 모세혈관이 가장 예민한 데가 눈이에요. 눈에 모세혈관이 파괴되면서 심한 사람은 눈에 피, 피가 나와요. 예, 빨갛게 피가 돌기도 하고 하는데 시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죠.